저쪽은 동쪽 area, 그리고 왼쪽은 지브리 대창고, 청춘의 언덕, 도코도코모리가 아마 토토로 있는 곳일 건가? 그리고 이쪽이 남쪽, 서쪽. 일단 다 저쪽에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예, 셔틀버스도 다니는 것 같네요. 그럼 현재 위치가 여기가 메인인 것 같네요. 저쪽에 사쿠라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끝에 있네. 많이 안 폈네요. 이쪽은 공사 중. 마녀의 언덕? 키키네. 공사 중. 모노노케 원령공주도 있고. 여기니까 이쪽으로 가서 연못 한 바퀴 돌고 가면 되겠네요. 연못 보고 돌아가겠습니다. 지브리 셔틀버스 아마 무료. 저 셔틀버스는 그 토토로 있는 곳, 토토로 있는 곳이 도코도코모리까지 간다고 하는데 그냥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
あ、メダカ、あ、どんどこ森とかあるじゃん。よくわかんないけど行ってみよう。
근데 또 교자 저 5개만 조금 먹으니까 또 배고프네. 어디로 가는지 길을 모르겠어. 저쪽은 언덕길이고 이쪽은 좀 정리된 길인데 버스 타걸 그랬나? 돌아갈 때 버스 타겠습니다. 버스 떠난다. 산책하는 기분으로, 산보하는 기분으로 걷겠습니다. 갑자기 등산을 하게 됐어요. 아까 버스가 여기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야지 연못을 볼 수 있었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지금 여기네. 이렇게 돌아서 도코도코모리는 이쪽이고, 그래도 뭐 사쿠라 있으니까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500m나 사쿠라는 안 보인다는 거. <laughs> 근데 이게 걷는 게 힘들어도 주변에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공기가 상쾌하네요. 미세먼지도 없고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정원 도착했네. 그러니까 좀 유원지 같긴 하네요. 다 왔습니다. 토토로가 있는 곳. 아마 여기도 입장료가 있는 곳이라서 밖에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걸을만 했다는 거.
돌아갈 땐 셔틀버스 타는 걸로. 또 하루 잡으면, 반나절 잡으면은 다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돈도코 뭐 하는 곳이지? 상점? 상점? 정원.
こんにちは。右手側展望台はどなたでもお立ち寄りいただけます。どんどこ森チケット13時のチケットをお持ちのお客様も右手側黄色いテントでご提示お願い。
이게 확실히 지브리 쪽은 직원들이 상주해 있네요. 안내도 해주고 있네요. 공원이 워낙 넓어가지고.
どなたでもご利用いただける展望台、こちらへ進んでいただいて左手の方にございます。
이쪽은 티켓, 저쪽은 티켓으로 1시? 1시 30분? 뭐 그때 보는 사람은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전망대는 누구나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전망대. 엘리베이터 같이 가자. 같이 가주세요. 같이 가주세요. 같이 가주세요. 같이 가주세요. 지금 보니까 지브리 대창고 말고는 다른 데는 규모가 조금 작네요. 5개의 테마파크 중에 3개만 운영 중인데 2개는 아직 공사 중이고, 그러니까 지브리 파크 요 근처에 입장은 무료지만 저런 테마파크 공간은 입장료가 필요한 그런 시스템이었네요. 어차피 건물만 볼 수 있고 안에는 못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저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서 뭐가 있는지 보고, 지브리 파크 느낌보다는 공원 산책한 기분으로. 근데 생각보다 벚꽃이 없네요. 내일 가는 곳이 츠루마이 공원이었나? 거기가 벚꽃이 명소라고, 나고야 명소라고, 거기도 공원 넓은데 일부러 평일에 가려고 했거든요. 그 근처에 슬리프라는 빵집도 유명해가지고 그걸로 가려고 했는데 내일 평일이 아니라 휴일입니다. 화요일인데 춘분의 날이라고 일본 휴일입니다. 뭐지 이건? 숲에 뭐야, 마나비야? 배우는 곳? 새들도 있고 나비도 있고 그렇다네요. 두더지도 있네.
와, 근데 엄청 걸어왔네요. 지금 여기 이쪽에 있는데 끝까지 왔습니다. 역으로 돌아가야겠네요. 왜냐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가겠습니다. 네? 버스를 못 탑니다. 지금 1시 26분인데 배차 간격이 너무 넓은데 걸어가겠습니다. 걸어가야죠 뭐. 40분 동안 34분 동안 기다릴 수가 없어서. 오늘 이제 달이 열리라는데, 예, 그 길로 가면은 좀 삥삥 돌아가지고 결국 또 산을 타야 된다. 저쪽 길로 가면요, 구글맵을 보니까 굉장히 돌아간다. 뺑뺑. 계단길로 아까 왔던 길로 가야 한다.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뭐 하나 본데 공연장 뭐 하고 있나 봐요. 그런데 저는 이제 돌아가야 된다는 거. 사카이로 돌아가서 백화점 잠깐 들렸다가 좀 쉬고, 아니면 런치? 백화점에서 런치 해야 되겠다. 교자로는 솔직히 성이 안 찹니다. 돌아가는 것도 시간 1시간 걸리기 때문에 지금 1시 반 정도 됐으니까 잽싸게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줄이 아직도 서 있네요. 아까 오전보다 대창고 줄이 더 길게 서 있었습니다. 근데 평 보면 대창고가 제일 볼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이거는 거의 한 2시간? 진짜 최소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저도 언젠가 티켓을 티켓 사면 그때 오겠습니다. 일단 평일에도 이렇게 많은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시 시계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저거. <laughs> 지브리 파크다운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멋대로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굿즈샵인가요? 굿즈샵 한번 들려볼까요?
포뇨. 요거는 모리파크 상품이네. 에코백도 있고, 오, 불판도 있네. 원령공주. 토토로도 있네, 토토로. 아무튼 굿즈샵도 있네요. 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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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나노. 배지도 샀고 이제 사카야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線に電車が参ります。
사카야에서 보겠습니다.
Soon arrive at track number 4.